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그 마음속에 지킬 박사와 하이드씨가 있습니다. 선한 양심을 대표하는 지킬 박사, 악을 대변하는 하이드씨. 어떤 사람은 선한 양심이 더 강하고 자주 드러나 착한 삶을 삽니다. 어떤 이는 악이 더 잘 드러나고 그의 삶을 지배하다 보니 죄를 짓고 남을 해치기까지 합니다. 한 권사님이 자신의 지난날을 회상하시면서 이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목사님, 제 남편은 평소에는 순한 양처럼 온순하고 좋은 남편이었습니다. 그런데 술만 마시면 사람이 달라지는데 개도 이런 개가 없습니다. 자신의 마음에 조금만 안 들면 화를 내는 것은 기본이고 집안의 물건들을 부수고 심지어 잠자는 아이들을 깨워서 윽박지르고 때리기까지 했습니다. 저에게 손찌검하는 것은 물론이고요. 도저히 못 살겠다고 생각하고 이혼하려고 수백 번 마음을 먹었는데 술이 깨어나서는 잘못했다고 다시는 그런 일이 없을 것이라고 빌면 또 나 아니면 누가 데리고 살까 불쌍해서 살고 또 술 마시고 난리를 치는 날이 계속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전도를 받고 교회를 다니기 시작하며 아이들도 함께 교회를 다녔죠. 저도 아이들도 예수님을 믿으면서 남편을, 아버지를 바꿀 사람은 예수님밖에 없다고 생각해서 정말 오랫동안 간절히 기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기도한 지 5년 되던 어느 날 남편이 교통사고가 나서 크게 다쳤습니다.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었지만 두 다리가 다 부러지고 오랫동안 병원에 있어야 했죠. 병원에 있어서 술을 마시지 못하니 그것도 얼마나 감사한지요. 원래 착한 남편이 그렇게 술을 멀리하면서 난폭했던 마음이 다스려지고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결국 병원에 있으면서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 후로 하나님의 은혜로 나은 후에도 술을 끊고 지금까지 잘 살아오고 있습니다. 요즘은 저보다 더 열심히 교회 다니고 착하게 사는 걸 보면 이전에 내가 알던 그 남자가 이 남자 맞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목사님, 예수님 우리 남편을 그렇게 바꾸어주셨습니다. 그 권사님뿐 아니라 많은 성도님이 자신의 가족이 예수님을 믿고 변화된 간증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렇지 못한 분도 있습니다. 오랫동안 교회를 다니며 신앙생활을 했는데도 그 나쁜 성품이 변하지 않고 겉과 속이 다른 분도 있습니다. 교회에서는 천사인데 집에서는 가족들에게 폭군으로 변하는 이도 있었습니다. 그런 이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죠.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함이라.
예수님을 믿으면 악하게 살아서는 안 됩니다. 내 안에 하이드 씨가 자꾸 나타나면 안 됩니다. 예수님을 믿노라면서도 말씀대로 착하고 선하게 살지 않으면 오히려 내가 믿는 예수님을 욕보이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반대로 누가 나를 힘들게 하고 고통을 주는데도 주님을 생각하며 참고 인내하면, 더 나아가 그 권사님처럼 선을 행하면 주님은 그런 나를 보시고 너무나 기뻐하십니다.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나이와 상관없이 외모와 상관없이 우리는 하나님께 아름다워 보일 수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에게 문제가 있습니까? 주님을 믿고 말씀대로 선을 행하며 살아가는데 오히려 일이 꼬이고 나에게 고통을 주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이 주님께 예쁘게 보일 기회가 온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다 아십니다. 참으세요. 인내하시고 기도하세요. 주님이 그런 여러분을 아름답게 보시고 반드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주님의 뜻을 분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때로는 고난이 밀려오고 원치 않는 어려움을 당해도 선을 행하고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삶을 살아 하나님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